안녕하세요. 아침TV 하경숙입니다. 오늘 3시에 이재명이 선거법 대법원에서 판결이 있잖아요. 지난번부터 박지원이가 이재명이 무죄라고 그렇게 판결될 거라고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헌재에서도 다들 5대3, 4대4 이럴 때 내가 8대0 인용이라고 하지 않았냐. 내가 헛된 소리 한 적 있냐. 그러면서 박지원이는 이번에 대법원에서 무죄 취지로 판결이 날 거라고 주장했었습니다. 근데 그게 사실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서정욱 변호사가 그러는데 4월달 초부터 조선일보에 그런 내용이 나왔었다고 합니다. 전관예우를 없앤다고 하면서 전관예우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 게 이재명인데 어떻게 그렇게 잘 아는지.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가장 친한 사람, 그러니까 배석 판사로 계속 있었던 사람이 이재희라는 판사가 있는데 그 사람을 최근에 이재명이가 변호사로 임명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배석 판사와 부장판사는 굉장히 친한 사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을 임명했는데 1년도 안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전관예우, 따끈따끈한 전관예우를 받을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미 사법부는 우리가 걱정하고 생각한 대로 국민들이 우려한 대로 이미 넘어갔고 끝났습니다. 우리가 기대할 게 뭐 있겠습니까? 우리는 이 결과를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. 이제는 우리가 똘똘 뭉쳐서 공산주의 체제 전쟁 중인 저 공산주의자들을 물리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한 달 남았잖아요, 선거가. 그래서 정신 차리고 똑바로 똑바로 나가야 됩니다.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한다면 이 길밖에 없습니다. 국민의 힘으로 그들을 물리쳐야 됩니다. 지금은 체제 전쟁 중입니다. 우리가 뭘 기대했어요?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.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.